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긍휼하심으로 저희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거룩한 주일 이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의 삶도 내가 중심이 되고 나의 의가 기준이 되었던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세상 이치에 순응하고 세상 것들을 얻기 위해 노력하였던 저희들의 모습들을 예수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저희들의 죄성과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사랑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급변하는 국제정세와 열강의 자국 이기주의로 인하여 우리나라가 큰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나라의 많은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서도 지금까지 지켜주셨던 하나님 아버지, 나라를 이끌어가는 권력자들이 작금의 외교적 위기 가운데서도 위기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국민의 눈을 두려워하는 일꾼임을 깨닫게 하시고 미래를 내다보는 지혜를 주시어 매 순간 지혜로운 선택을 하게 하옵소서. 상반기 교회 여러 사역을 위해 기도합니다. 앞으로 진행될 여름 성경학교가 기도와 헌신으로 잘 준비되어 자라나는 어린 학생들이 다시금 복음을 듣고 믿음이 견고해지는 계기가 되게 하옵소서. 키르기스탄 선교지로 떠난 비전트립 지체들 안전하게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일본과 베트남, 중국 단기 선교 사역도 기도로 잘 준비되게 하옵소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신 명령에 순종하여 복음 전파의 소명을 받고 미얀마로 키르기스탄과 베트남으로 떠난 선교사님과 늘 함께하여 주시고 그 가정의 안정과 건강을 지켜 주시옵소서. 이, 이 시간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에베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손민선 목사님을 성령님의 강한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한 주간 살아가는데 영의 양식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우리의 찬양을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마라나타 중찬당과 함께하여 주시고 올려드리는 찬양이 하나님께 기쁨으로 상달되게 하시고 듣는 우리에게는 감사의 마음을 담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 몸된 교회에서 예배하게 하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